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옥정고 푸르지오 구단지입니다.
덕정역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옥정고 푸르지오 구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이편한 세상 십일 단지 푸르지오 구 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이편한 세상 십일 단지 푸르지오 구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이편한 세상 십구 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이편한 세상 십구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덕현초교 덕고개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덕현초교 덕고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유승 한내들 구 단지 한양수 자인 이 단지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이번 정류소는
유승 한내들 구 단지 한양수 자인 이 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경기도청 북부청사입니다.
승객 여러분, 신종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하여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라며 기침 시엔 옷소매로 가려주시고 손 씻기를 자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염 의심 시 질병관리본부 콜센터 일삼삼구 번으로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경기도청 북부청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버스터미널 신도 브레뉴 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버스터미널 신도 브레뉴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의정부 부대찌개 거리 중앙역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의정부 부대찌개 거리 중앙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의정부역 동부광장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의정부역 동부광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범골 입구 상호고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범골 입구 상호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명빌라입니다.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좌석 벨트를 모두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동명빌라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북한산 국립공원 송추계곡 느티나무입니다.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좌석 벨트를 모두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북한산 국립공원 송추계곡 느티나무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양주 영업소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양주 영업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김포 영업소입니다.
승객 여러분, 신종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하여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라며 기침 시엔 옷소매로 가려주시고 손 씻기를 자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염 의심 시 질병관리본부 콜센터 일삼삼구 번으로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김포영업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상동역 일 번 출구 부천터미널 소풍 홈플러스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상동역 일 번 출구 부천터미널 소풍 홈플러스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부천터미널 소풍입니다.
공무원 합격 해커스, 공인중개사 합격 해커스, 편입, 취업, 자격증도 한 번에 합격 해커스.
한 번에 합격 해커스.
이번 정류소는 부천터미널 소풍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복사골 문화센터 한아름 마을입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은 등록된 선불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복사골 문화센터 한아름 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반달마을 법원 검찰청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반달마을 법원 검찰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송내역 남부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송내역 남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시흥영업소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시흥영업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안양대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안양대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시외버스 터미널 교보생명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탈출 시 운전석 등 차내에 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은 화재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사하시고 차량 앞 뒤쪽 좌우측의 비상망치로 창문을 깨고 신속히 탈출하시기 바라며 즉시 일일이나 일일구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시외버스 터미널 교보생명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벽산상가 이천일 아울렛입니다.
승객 여러분, 신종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하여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기 바라며 기침 시엔 옷소매로 가려주시고 손 씻기를 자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염 의심 시 질병관리본부 콜센터 일삼삼구 번으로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벽산상가 이천일 아울렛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비산사거리 이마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정지훈입니다. 국토교통부의 코로나십구 방역 강화 방침에 따라 마스크를 미착용 시에는 운전기사님이 승차를 거부하실 수 있습니다. 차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시고 불필요한 대화는 가급적 자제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G버스 승객 여러분, 저 비와 함께 코로나십구를 이겨내세요.
이번 정류소는
비산사거리 이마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안경찰서 범계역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동안경찰서 범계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롯데백화점 범계역입니다.